아, 이렇게, 이렇게 두껍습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안녕하세요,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 아, 제가 오늘 영상 오랜만에 만드는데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지금 여기 밭이 고추를 어, 괴산인데 충북 괴산에서 사월 구일날 심은 고추입니다. 그때 심었던 고추들이 냉해를 많이 받았었죠. 심지어 저기 죽어가지고 다시 심은 분들, 심은 분들도 많은데 여기에서 심으신 분은 어, 사월 구일날 심으셨고, 그리고 가스장애를 많이 받았어요. 소똥을 넣고 이제 비닐을 씌워서 부직포를 씌웠는데 그 가스 장애 때문에 이파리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급하게 비닐을 찢어줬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했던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까 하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사월 구일날 심었는데 가스 장애가 왔고, 그래서 급하게 부직포를 씌운 지 이틀 만에 이제 비닐을 저 부직포를 찢어줬었어요. 그래서 사실 냉해를 심하게 받지 않을까 걱정을 해가지고 이제 죽, 죽, 죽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죽지는 않았고 그 잘 살아붙어 가지고 이제 요렇게 컸는데 그 가스 장애를 받고 이제 추운 상태에서 굉장히 위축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일단 여기에다가는 코코리, 그리고 유기토왕, 그리고 치요다, 그리고 발근제 같은 것들을 밀어 넣어줬어요. 부직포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엽면 시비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도 좀 걱정을 했었어요. 뿌리가 좋지 않은 상황일 것 같았거든요. 너무 추웠기 때문에 뿌리가 못 내려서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엽면 시비를 했을 때 효과가 조금 더 조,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래 그게 맞는 건데 그 부직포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쉽지 않은 상황이었죠. 그래서 관주로 계속 밀어 넣어줬습니다. 오 일에 한 번씩 밀어 놓으셨고요. 코코리, 치요다, 유기토왕을 좀 번갈아 가거나 아니면은 같이 해서 밀어줬는데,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지금 여기 오월 십구일인데 이렇게까지 컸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키가 커서 부직포 위로 올라와 가지고 위에를 찢어줬는데요. 아, 확실히 지금 노지에 오월 달에 심으신 분들도 냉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잘 못 크고 있는데, 야, 확실히 이게 터널을 재배를 해서 따뜻해서 잘 크는 것도 있는데 양분을 많이 밀어준 게 이런 결과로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봐도 고추가 굉장히 좋네요. 이 유기토왕이나 코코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질소 인산 가리가 십오 다시 삼 다시 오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거기 이제 미생물 그리고 달팽이 진액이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효과가 좋다고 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괴산에서도 그 유기토왕 같은 경우에는 뭐 고추가 노랬는데 유기토왕을 해가지고 파래졌다, 막 잘 올라온다 해가지고 저 입소문이 나서 괴산에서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이제 치오다랑 발근제 같은 것들 어, 관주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살려놨습니다. 정말 저도 여기 제가 사진 찾아보고 있으면 제가 올릴 건데 가스 피해 받았을 때 좀 상태가 진짜 안 좋았어요. 그리고 사실 관주로 밀어넣는다고 해서 이게 살아날까, 뿌리가 좋아야지 이게 빨아먹는데 도움이 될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야, 이게 밀어놓고 안 밀어놓고, 양분을 밀어놓고 안 밀어놓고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라는 거를 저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사실 고추를 터널 재배하면서 이렇게까지 잘 키워냈다 하면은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누구 밭인지 대강은 짐작을 하실 거예요. 아유, 정말 잘 됐죠. 제가 봐도 진짜 잘 됐어요. 확실히 고추 같은 경우에는 초기, 초기 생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기에 활착을 해가지고 키를 쫙 뽑아 올리면서 활착이 잘 돼야 이제 요 대 보시면은, 야, 대가 이거 안 보이네. 엄청 두꺼워요 이게. 여기 이게 보시면은 대가 와, 이렇게, 이렇게 두껍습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이러면은 나중에 후기에 눌러주게 되면은 고추가 많이 달리면서 광합성, 어쨌든 광합성 작용을 하려면은 나무가 어느 정도는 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는 나중에 고추가 굉장히 많이 달릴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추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고추를 심을 때 온도가 편차가 심해요. 그래서 초기에 이제 활착을 얼마나 잘 하고 초기 생장을 어떻게 끌어올리느냐가 이제 고추의 주된 그 핵심 포인트라고 저는 요즘에 생각을 하는데, 여기도 이제 고추 심기 전에 어, 포트에다가 이제 발근제, 그리고 뭐 영양제, 그리고 미생물 같은 거를 이제 어, 포, 저기 뭐지? 조루에다가 해가지고 푹 줘서 나온 건데, 확실히 이제는 이런 것들을 해줘야, 그리고 초기 생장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고추가 잘 살아남아서 활착을 하고 초기에 잘 커야 이제 뒤에 고추를 많이 달린다라는 거를 요즘에 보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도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어 사실 관주 설비가 돼 있는 분들은 요렇게 이런 제품들을 많이 찔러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관주로 밀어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 노지에 계신 분들도 웬만하면 점적을 설비를 해서 그 초기 활착과 생육을 키우는데 관심을 좀 주시고, 그게 안 되더라도 엽면 시비로 이제 냉해를 회복할 수 있는 뭐 해조 추출물이나 아니면은 양분이라도 이렇게 자주 주시면은 훨씬 빨리 초기 생장을 하고 뿌리를 내릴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